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중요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테슬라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시장 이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 중에 파월 의장 연설이 있었고요. 변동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전체적으로 FOMC 때와 크게 다르지 않은 스탠스를 보여줬어요. 현재 인플레이션에 관한 우호적인 발언들을 쏟아냈고 물가가 잘 잡힌다면 금리 인상을 덜 할 수도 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결국 금리 인상은 데이터에 달렸다고 하면서 큰 기조는 FOMC 때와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장 중에 대응하는 것이 쉽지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연설이 모두 종료되고 난 후에 시장 상승분을 모두 되돌리면서 급락했습니다. 그 후에 단기 상승 추세를 정확하게 지지받으면서 다시 상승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일단 저는 숏 포지션 홀딩 중에 있고 나스닥 기준으로 12,300포인트를 돌파하지 않는 한 홀딩할 계획에 있습니다. 최근 시장 난이도 보면 쉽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위아래 다 털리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방향을 쉽게 주고 있지 않아요. 미국 주식시장은 AI 프로그램 매매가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개인들의 포지션을 죽이는 무브먼트를 계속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일희일비하지 않고 큰 흐름을 보면서 거기에 맞춰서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수 관련해서는 제가 지켜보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테슬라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제가 테슬라 관련해서 영상으로 다룬 시점을 보면 12월 28일과 1월 18일 이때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 당시에는 테슬라에 대한 굉장히 비관적인 이슈밖에 없었지만 기술적인 이유와 valuation 고려해서 공포에 매수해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는 반등 자체가 거짓일 수 있으니까 이 추세를 돌파하는지 보고 결정하라고 했어요. 돌파한다면 비중 확대하라고 했고요. 만약에 돌파에 실패할 경우에는 비중 축소해서 리스크 관리하라는 전략 말씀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돌파 후에 큰 상승이 나왔어요. 한 달 만에 거의 90%가 넘는 상승이 나왔는데 테슬라 시총을 고려하면 단기적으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면 테슬라가 한 달 만에 90%가 오를 만큼 테슬라 기업 자체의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실적 발표가 큰 몫을 했지만 그렇다고 90% 상승을 대변할 수 있냐고 하면 그건 또 아닙니다. 한 달 전에 주가가 100달러 초반 정도일 때 테슬라를 보면 비관적인 이슈밖에 안 들렸었어요. 반면에 지금은 낙관적인 이슈가 지배적이죠. 오히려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장기로 보신다면 크게 상관은 없지만 적어도 단기나 스윙 위주로 하신다면 지금은 비중 관리를 고려해야 되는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테슬라를 영상으로 다루는 시점은 기술적으로 뭔가 중요한 포인트에 있을 때 다루곤 해요. 지금이 딱 그렇습니다. 보시면 전고점 수준이에요. 주요 저항 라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다 팔아라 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더 가더라도 단기적으로 조정 후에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다음 저항은 장기 이평선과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220달러 부근이 다음 저항이 될 겁니다. 만약 조정이 나오지 않고 바로 저항 돌파 후에 상승하게 되면 바로 직면하게 되겠죠. 하지만 저는 전고점 부근에서 차익 실현이 한번 나오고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라인이 넥라인이 되겠고 여기를 돌파하는지가 핵심입니다. 또한 보는 시점에 따라서 이러한 cup and handle 패턴도 볼 수가 있어요. 역시나 이 라인을 돌파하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전제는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추세 자체가 유지가 되지 않으면 패턴은 유효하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현재 이 주요 저항 라인에서 바로 돌파가 나올 수도 있지만 여러 요소들을 고려해 봤을 때 가능성은 낮다고 사료가 되고요. 돌파가 된다면 장기 이평선 라인 220달러 선 목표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분할로 익절하면서 비중 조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1월 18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켜보면서 대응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랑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오게 된다면 두 패턴 모두 목표값은 동일하게 측정이 돼요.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면 일반적으로 넥라인부터 가장 깊은 곳을 기준으로 잡고 넥라인 돌파 시 1대1 비율로 타겟합니다. 이건 말 그대로 목표값이고요. 이 부분은 패턴이 형성된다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 테슬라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예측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런 패턴들과 기술적인 부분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대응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패턴을 인지하고 있다면 스탑을 설정하거나 혹은 비중 축소, 그 다음에 비중 확대 지점을 설정하는데 분명 아무런 기준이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또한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나 cup and handle 패턴은 역사가 매우 길고 유명한 패턴이에요. 그만큼 신뢰도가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여러 방면으로 열어두고 거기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생각해요. 혹시 테슬라 투자 관련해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